우리 양띠 여러분은 임인년 2022년도에는 인내하고 자제하라. 그것이 가장 답입니다. 오늘만 살고 그만둘 거는 아니잖아. 그죠? 멀리 보시는 게 양띠분들한테는 아주 정말 대운을 부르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인내하고 기다리시다 보면 정말 상상하고 생각하고 계산났던 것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머지않은 날에 내 꿈이 이루어지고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가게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내 코앞에 와 있고 내 손에 쥐는 형국이니까 임인년 2022년도에 양띠 운세는 기다려라입니다. 때를 기다려라. 조금만 참으세요. 자, 우리 양띠 여러분, 죽으라 죽으라 하니까 더 죽었다 할 만큼 신축년에는 힘이 들고 공이 들었습니다. 그죠? 마치 원래 임인년에는 갇혀있던 운이 막 밖으로 나오려고 안간힘을 쓰는 해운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원래 임인년에는 양띠 여러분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고 상상이나 생각했던 것이 마음대로 풀려나가지 않아 고난과 고초가 아주 도사리고 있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 뭐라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과 상념에 오히려 내 몸을 옥죄이기도 하지요. 맛있는 게 앞에 있어도 자, 몸이 묶였으니 손발이 묶였으니 어떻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는 그런 형국이고, 운이 왔다 해도 아직까지 그 운이 문을 활짝 여는 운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운이 도르는 문이 굉장히 좁습니다. 자, 그래 하다 보니까 과다하게 투기나 투자, 또 때로는 이사 이동은 금물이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 때로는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내 탓이 아니고 남 때문에 내가 요 모양 요 꼴이 되었다. 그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감정의 욱해가 생각은 짧고 욱하고 이래 행동하시면 낭패와 실패를 부르는 그런 행동이기도 합니다. 양띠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니 잘났나 내 잘났다, 내 잘났나 니 잘났다, 이 서로의 각자의 어떤 주장 때문에 좋았던 대인관계가 물러가고 구설이 나고 아주 못쓸 사람이 되어갈 수도 있으니 니 똥 굵다라는 생각을 갖고 항상 입을 무겁게 놀리시고 시시비비 따지시려면 때를 기다리고 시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직 때가 아닙니다. 그래도 양띠 여러분들이 한 성질하시잖아요. 욱해가 하시면 작은 일이 큰 일로 번지고 손재나 간재가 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을 하면서 살아가셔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하시는 일이라든지 또 생각했던 모든 것을 오늘 당장 결과를 보시려고 하면 우리 양띠분들이 아주 힘이 듭니다. 투자를 하든 새로운 일을 하든 직장을 가든 그만두든 뭐 어떻게 일이 돌아간다 해도 장기적인 안목을 보고 오늘 이득 못 보면 훗날에 이득을 본다 라는 생각을 꼭 가지고 손을 완전히 놓는다든지 완전히 바뀌는 그런 일을 한다든지 사람을 완전히 물갈이를 한다든지 완전히 옛날 집을 버리고 완전히 다른 곳으로 간다든지 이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자, 인내하고 기다리시다 보면 정말 상상하고 생각하고 계산했던 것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머지않은 날에 내 꿈이 이루어지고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가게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내 코앞에 와 있고 내 손에 쥐이는 형국이니까 임인년 2022년도에 양띠 운세는 기다려라입니다. 때를 기다려라. 조금만 참으세요. 자, 아직 이 봄의 기운, 여름의 기운에는 신축년의 운세가 아직 덜 끝났기 때문에 모든 조건이 덜 갖춰졌기 때문에 길을 나서려면 자비가 없고 옷을 갖추려니 혁띠가 없는 형국입니다. 그런 형국이니 조금만 템포를 늦게 슬로우 슬로우로 가신다면 아주 일거양득을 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은 뜻이 잘 맞지 않아 가지고 오해와 곡해를 많이 받는 해이기도 하고요. 사업하시는 분은 하나 해결해 놓고 나면 하나 도르고 하나 해결해 놓고 나면 하나 근심이 따라붙는 아주 난관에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유비무환을 꼭 하셔야 됩니다. 사업체 하시는 분들은 아주 사업체 자체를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아주 부서 이동이라든지 직장을 옮긴다, 이사를 하신다 하시는 분은 조금 기다렸다가 내년으로 미루시는 게 가장 좋은 운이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도 아주 복잡 미묘하게 얽히고 설키게 흘러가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아주 태산같이 묵묵하게 어떤 잔바람도 흔들리지 않는다면 곡해와 오해는 풀리고 다시 사람과의 좋은 관계로 맺어질 수 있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걱정 근심이 또 따라붙는다면 원래는 임인년 2022년도에는 가족 간에 아주 불화가 심합니다. 가족 간에 아주 근심 걱정이 휘몰아칠 수도 있습니다. 구사일생이라고 재물은 그래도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인정 많고 화끈하시다 아닙니까? 전자에 뿌려놨던 인간관계들이 잘 해나왔기 때문에 인간에서 또 도움을 주지요. 아주 내 양에 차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없다, 힘들다, 내가 바닥났다까지는 가는 운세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한 고로 여기서 또 인간의 덕을 한 번 더 보는 수준이 됐기 때문에 돌다리를 또 짚고 또 짚고 가며 양옆에서 작지만은 내한테는 제복이 도르는 수준이기도 합니다. 이때까지 집 때문에 힘이 들고 매매 때문에 힘드신 분들, 자, 임인년에는 매매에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문서 변동, 이동, 내가 하고 싶어 안 해도 타인에 의해서 변화 변동이 있을 수가 있으니 매매자들은 한 번 더 뛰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연애하시는 선남선녀 여러분들, 노력은 했는데 결과물이 없다. 아무리 좋다 해도 내한테 좋다 소리가 안 들어오는 형국이라 화가 날 수가 있는 형국으로 돌아갑니다. 자, 공동탑이 무너지나 했는 옛날 말이 있는데 진짜 공동탑이 무너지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불안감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와 공감력으로 따독거리시며 그 연애관계에 인연관계에서도 발전되는 그런 형국으로 돌아갑니다. 자, 우리 양띠 여러분, 건강에서는 아주 지금 신경이 곤두섰기 때문에 아주 스트레스와 이 신경을 많이 쓰니 심장과 뇌가 아주 좋질 않아요. 옛날 같으면 중풍이라 그러죠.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마음 안정을 많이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에도 탈이 없습니다. 자, 우리 양띠 여러분, 자, 원래는 조상이 난다든지 하시면 조상집에 가는 것도 조금 삼가해 주시길 바라고요. 낙매수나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하니 우리 양띠 여러분은 임인년 2022년도에는 인내하고 자제하라. 그것이 가장 답입니다. 오늘만 살고 그만둘 거는 아니잖아. 그죠? 멀리 보시는 게 양띠분들한테는 아주 정말 대운을 부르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